자가용 1호. 재활용하는 방법을 김빠들이 한번 공개하겠습니다. 아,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뭐해?
오, 근데 애들은 원숭이처럼 털갈이 털 고러지는 걸 애들은 좋아하잖아.
응. 우리 근데, 아, 근데, 응? 응. 김바다.
어?
김바다.
아, 예, 그러세요.
저 네 아까 버리면 안 되겠어. 쓰다가 보니까 그런 거를 험한 일을 너무 많이 해갖고 우리가 그동안에 이 집 고치느냐고.
그래.
아, 그러니까요. 그래서 그걸 가다가 그냥 저기를 해야 되는데 이제 조금 보내줄만 한데 그걸 그렇게 못 보내고. 자.
안 돼.
근데 그 사도 또 금방 또 깨지니까. 아, 그 진짜 그거 버릴만 하던데.
아이, 안 돼. 그거, 이 어려울 때는 고쳤어야 돼.
응.
어떻게 활용하기로 연구 중이다. 어떻게 할까? 아, 또 감독님 나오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집에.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구닥다리 화물차지만은 <laughs> 오늘 이렇게 낙엽을 쓸어버리면 이 화물차가 최고죠? 안녕하세요. <laughs> 아, 쑥스러워.
맨날 쑥스러워? 아, 오늘 날씨 너무 좋네요, 김파도.
예.
날씨는 좋은데, 아, 오늘 아무래도 해 때문에, 아, 예, 마당은 좀 뒤적거리겠는데요. 우리 애기들 못 나가겠는데요.
원 눈이 이렇게.
이게 맨날 며칠 묵질 않아갖고 이거 정말.
예, 이거 없이 아주 그냥 뒤집더니.
아, 송마달도 오늘은 깔끔합니다.
펜스 울타리 작업하고 남은 짜투리 자재로 480에 농촌에서는 무조건 재활용했어, 이래. 응? 괜찮나? 응. 언제 이거 사러 다녀? 코로나가 또 이게 심해가지고, 심해 가봐야 좋은 거 없어요. 자급자족! 아, 너무, 너무 들어 깨지잖아.
여기다. 다 왔을까? 아, 조금 나왔구나. 43. 3. 어이! 먹어요. 에이, 고마워. 하나만 잘라놓고. 아, 알았어. 24.5. 24.5 여기 되겠죠? 여기, 그리고 여기 체크. 43, 여기 체크. 그래서 여기 3전이 나오면 이렇게 긋고, 이걸 어떻게 자르냐. 이 각이 돼야지만은 아, 정확한 각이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조립하고, 여기 또 올리고, 여기에 대고, 이렇게 해가지고, 나중에는 각을 따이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들어가고. 이 콘크리트 절단기는 이렇게 보시면은 이 홈이 이렇게 맞는 부분이 있습니다. 맞는 부분. 요거 이렇게 했을 때 여기 이렇게 딱 맞아야지만은 나중에 이걸 이렇게 그라인더 날을 사용할 때는 이걸 뒤집으면은 여기 요 홈 같이 이렇게 딱 맞게 돼 있어요. 나중에 또 보면은 이 피스날이 이렇게 튀어나온 게 있어요. 목재용 이거 사포날인데요. 이 원형 사포날 사용할 때는 그냥 이걸 안 끼우고 이렇게 면을 고르게 하는 사포날입니다.
이게 무겁지도 않고.
그게 어떻게 만들어지게 만들어봤다.
어허.
오, 잘 만들었는데.
오, 우리 보리 아빠 잘 만들었지? 어? 야.
오, 아유, 잘한다, 잘한다. 우리 여기로 와, 여기로 와. 가기 어디가? 일로 와. 너 포장하다가 나. 일로 와. 어, 안 돼.
아, 그 정도면은.
어, 예.
예! 구독자 여러분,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리고요. 자, 오늘 김밥을 멋있게 하나 했습니다. 가자, 들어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